안산에서 가죽공예, 업사이클링 공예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 중인 장윤정입니다. 네, 저는 결혼 전에는 금융업에서 종사하고 있었는데요. 경력이 단절된 이후에 다시 내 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있었고요. 결혼을 하고 나니까 집안 행사와 또 아이가 아팠을 때 응급 상황에 어떻게 반차를 써야 하는지, 또 반차 쓸 때 눈치는 보이지 않는지 주변 선배분들한테 또 여쭤보니까 굉장히 눈치가 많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에게 맞는 직업을 찾을 수 있는지 고민하던 끝에 지금 현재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강사로 처음 활동할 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프리랜서 강사를 한다고 했지만 누군가 저를 그냥 막 불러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첫 번째로 했던 게 다양한 기관과 센터에서 무료 체험을 진행하면서 재능 기부를 통해 이력을 쌓았고요. 그 이력과 경력을 통해서 현재는 1년에 약 100여 개가 넘는 기관과 센터에서 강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산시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지원을 받아 여시가 징검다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시가 징검다리란 여자들의 시간은 아름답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사회생활을 통해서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원은 총 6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적은 인원이지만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프리마켓, 전시, 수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하여 경제활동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년활동을 우연한 기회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청년활동은 청년이 원하는 정책을 직접 제안하고 또 실현시키는 기관만 하는 일인데요. 다양한 기관에서는 청년들을 위한 정책은 많이 있지만 저처럼 결혼도 하고 아이도 있는 청년들을 위한 정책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청년 엄마 아빠를 위한 영향력 있는 정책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경력이 단절된 상태에서 다시 사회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용기가 필요로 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경력 단절에서 벗어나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와주세요. 밖으로 나오셔서 사회생활을 통해 나 자신을 찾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집 주변 기관에서는 이미 다양한 프로그램과 다양한 활동으로 경력을 증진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요. 밖으로 나오셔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직접 참여하고 체험해보며 여러분들의 진로 또는 직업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